사실 저는 가렌을 거의 안 해봤어요. 거의 우르프 가렌 아니면 롤토체스 가렌, 그럴 때 아니면은 <laughs> 가렌을 안 써봤어요.
Oh no.
근데 정복자가 그렇게 좋대 요새. 정복자가 1% 들고 있거든? 요거 정복자로는 따라서 해볼까? 좋아, top mid로 해서 top이 나오면 가렌을 하고 미드가 나오면 가렌을 해. 뺏길라나? 아니, 거야. 솔직히 누가 가붕이를 뺏어갑니까 지금? 어? 오케이, 가렌 픽해야지. 휴, 드디어 가붕이를 픽할 수 있어. 아, 힘들다. 좋아, 이 룬도 이렇게 정복자 결의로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하지만 안 남은. 아! 갈! 아니야, 베인은 원딜일 거야. 오, 야, top이었어?
안녕하세요.
오, 좋아. top 레넥톤. 가렌할 거야. 도란방패 들어? 뭐 들어? 레넥 강화 W에 shield 사라진다고? 그래? 아, 얘 쉴드가 있어? 내가 아는 가렌이랑 좀 다른데? 아, 이번에 생긴 건가 이게? 아, 이번에 생긴 거야? 일단은 방패 들고 갑시다. 레넥이니까 조금 아플 것 같아요. 가렌 할 거야. 오, 안 돼! 에코야! 아니, 우리 애가 에코가 아니구나. 녹턴이구나. 우리 애는 녹턴이었어요. 우리 가랭이의 춤을 보세요. 짠. 아니, 좀 왜 죽는 거야? 뭐 때문에 죽은 거야? 아니, 아직도 애들 있었나 보네. 안녕하세요. 한 대 때려! 오! 오, 얘 손해인 것 같은데? 약간 손해인 것 같은데? 한 대 더 때려. 좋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그리고 패시브로, 체력 채워, 체력 채워. 체력이 채워진다. 그 다음에 2 찍으면 되나요? 뭐 찍으면 될까? 2 찍자. 아, 얘 이거 분노 채우면 무서울 것 같은데. 오, 하지마, 하지마. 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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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오, 나 좀 센 것 같은데? 오, 설마 이거? 뭐지? <laughs> 오, 솔킬 good. 저 말 안 썼어도 잡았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조차도 생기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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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코 오셨구나. 도망가세요. 오, 뚜뚜뚜뚜뚜뚜. 오, 오, 이거 오케이. 큰일 날 뻔했고. 오, 오, 잡겠다, 잡겠다, 잡겠다. 오케이, good. 아, 아, 하지 마! 까비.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녹턴이? 녹턴이 진짜 잡아주면은 진짜. 아니, 아, 녹턴님, 아, 그러다 죽으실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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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세요. 오, 공포 걸리면은, 걸면 잡음, 걸면, 못, 아니다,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아, 6렙 찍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빨리빨리 먹자, 그러면은. 빨리, 내가 레벨을 빨리, 아, 씨, 아, 쌍버프양. 힝. 아니야, 근데 나 지금 미니언 많아가지고 약간 싸울만 할지도? 이렇게 top에만 오면 왜 이렇게 싸우고 싶어질까? 레넥님 저랑 싸우실래요? 못 먹겠다. 아, 님 레벨 왜 이렇게 빨리 올리죠? 아, 하지 마세요. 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이, 나쁜 새끼! 취소해. 이런마하고. 아씨, 나 좀 잘 못하는 거 방금 좀 뽀록 났을 것 같은데. 아씨, 처음에 솔킬 땄을 때 좀 잘해 보였는데. 아, 이게 뭐야. 이게 다 녹턴 때문이야.
아, 악당 그거 사라졌어? 아, 그래.
Oh no.
아니, bottom은 또 무슨 일이야 이게. 좋아, 좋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오, 이럴 줄 알았어. 오, 갈갈갈갈갈갈갈갈. 아니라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빡빡머리 씨 하지 마세요. 아, 뜨거워. 아, 내 점화. 아, 내 목숨 같은 점화를 뺏겼어. 아, 오면 뭐 어쩔 건데. 내가 쿵쿵쿵쿵쿵쿵. 와, 이거지. 이씨, 물음표 핑 찍으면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님 어쩌실 건데요. 님이 아까 쟤한테 2 킬 줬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이건 내가 먹을 수밖에 없었다. 신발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 좋아, 이렇게 사고, 좋아, 이렇게 가, 가, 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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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왜 자꾸 와. 아까 막탄 먹었다. 아이, bottom이나 가. bottom 개망하는데. 녹턴쿤, bottom 개망하잖아요, 우리. 아, 근데 이거 완전 카운터 픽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하다. 아니야, 저런 망한 라인은 가지마, 이제. 이거 내가 약간 레넥 상대해보니까 먼저 Q를 쓰면 이겨. 먼저 Q를 쓰면 돼. 먼저 Q를 쓰면은, 와! 개쎄. 봤어, 얘들아? 먼저 Q를 성공하잖아? 그러면은 이겨. 먼저 Q를 써야 돼. 좋아. 카나딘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좋아. 이 레넥톤 새끼 나한테, 어디 지금, 지금 내 앞에서 말이야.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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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안 되나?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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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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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 궁이 안 돼. 아우, 씨, 아쉽다. 아, 씨, 너무 아쉽다. 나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너 같은 악어한테는 질 수가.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야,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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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이고, 아이고, 저 이 꽁무니 빼는 거 봐, 저거. 아우, 아이고, 아이고, 저 치사한 놈 저거. 아유, 씨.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너 왜 이렇게 피해 모져? 야, 너 왜 이렇게 피해 모져? 너 뭐야? 너 뭐 스킬이 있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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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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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가라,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지금 어디서 악어 새끼가 말이야. 지금 까불고 있어 말이야. 새끼가 말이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포탑도 밀자. 호잇. 호자, 호자. 오, 뭐야? 아니, 14분. 아이고, 14분이 돼버렸네. 아이고, 빨리 좀 깨보고. 와, 뭐야, 이거는. 아씨, 하지 마세요. 응, 하지 마. 야, 이거 bottom에도 올라오겠다. 어디 지금 top, 신성한 top에 지금, 원거리 챔프가 올라와! 미안해요. 오, 이거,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궁! 아, 이거를 못 잡아! 말도 안 돼! 와, 너 왜 이렇게 잘해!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어쩔 수 없다. 어이구, 나 기절했어. Q, 갈갈갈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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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이거 어떡해. 아, bottom도 개망했어. 카사딘님 같이 뭐 좀 해보실래요? 망한 것 같은데. 와, 나 피 개빠지차네. 28, 28? 오, 일단은 얘들아 와봐. 우리 카사딘이 뭔가 멱살을 잡고 있거든? 아래쪽에서는. 난 이거 밀면 돼. 오, 카사딘님 죽으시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온다. 애쉬쿤. 아, 모르가나 쿤도 있었구나. 미안해요. 피하면 돼, 피하면 돼, 피하면 돼, 피하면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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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궁 써다. 어디서 지금 까불어. 거기서 W 쓰려고 한 거 다 알아. 여기 와드 해놨나? 오, 와드 안 해놨어. 애쉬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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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쿤. 아, 몰락을 쓰고 있어. 비겁해. 비겁하지 않아. 응, 응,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kiting 안 돼. 궁 맞아. 오케이. 절대 kiting 안 돼. 오, 뭔 일이야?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오이, 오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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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 우와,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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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면 돼요. 오, 여기 애쉬랑 다 있다. 어떡하지? 오, 에반디? 얘들 바론 갈 것 같은디? 숨어 있어 볼까? 와든 거 아니겠지? 와든가? 허이! 으아, 잘 걸렸다, 이 친구! 오, 잘 걸렸다. 너, 이 아, 나 잘못 걸렸다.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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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아이고, 가붕아. 가붕아. 아씨, 이래가지고 가붕이는 안 돼. 아씨, 뚜벅이 새끼. 어이. 어이구. 펜덴 좋긴 한데 펜덴을 가도 될까? 어이구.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애쉬 어디 갔지? 아이고, 궁을 어디다 써야 되냐? 애쉬 없어요? 어디 갔지? 일단 침묵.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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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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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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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야, 이거 한다, 진짜. 솔직히. 솔직히, 와, 진짜 이거 나 때문에 가능하다. 이거 W 쓰고. 이건 가능하다, 나 때문에. 어, 뭐야?
제 캐리. 애쉬 나갔어? 애쉬 나갔대? 아니야, 애쉬가 나갔을 리가 없어. 그냥 우리가 이긴 거야. 애쉬는 있었다고. 분명히 있었어, 애쉬. 아니, 이거를 왜 얘를 주는 거야? 야! 아, 이거 나 빼고 4인 큐네, 이거. 아씨. 아니, 4인 큐는 안 되지, 참. 그럼 3인 큐야? 너 혼자야? 야, 그러면 날 줘야지. 이거를 왜 징크스를 주냐? 야, 딜량! 딜량도 내가 1등인데? 야, 딜량 내가 1등이야, 지금. 징크스 지금 요만큼 넣고 지금 말이야. 오, 레넥톤이랑 비슷하네. 야, 딜량 내가 1등이야.
아싸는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 언니.
응, 애쉬, 나 무서워서 나간 거 알아.
Oh no. Oh no.
응, 응, 내 carry.
Oh no. Oh no. Oh no.
응, top 차이야, top 차이.
Oh no. Oh no.
이지해.
누군가 곁에 있.